그러기에 늘 그렇듯이 무조건적 선택의 교리도 사실 그 기반에 이제 항상 주장되고 있는 교리이고요. 무조건적 선택은 항상 뭐 예정론의 대표 교리이기 때문에 뭐 항상 그 저, 저, 저변에 흐르고 있습니다만, 또 거기다 때로 그 선택된 자들에게만 믿음을 주신다고 하는 불가항력적 은혜 교리도 주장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주로 이 제한적 속죄 교리를 주장하기 위해 이제 이 예정론 문헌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 중 다시 터무니없는 말들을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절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에게 택한 자를 주셨다라고 하니까 이 칼빈, 이제 예정교리를 주장했던 이 칼빈은 선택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해되고 인정된다라고 합니다. 선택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그래서 예정과 선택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다음 그러면서 어느 누구도 그리스도 안에서가 아닌 다른 어떤 곳에서도 자기 자신의 선택에 대한 확신, 확신을 구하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면서 칼빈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선택을 소홀히 하지 않고 동시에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에 손상을 입히지 않으려 한다라고 이제 그들은 주장합니다. 예? 그리스도 안에서의 선택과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 함께 이렇게 병행해서 잘 흘러간다, 뭐 이런 얘기죠. 쉽게 말해서 이제 무조건적 선택이긴 한데요. 그들의 교리대로 무조건적 선택이긴 한데 거기에다, 거기에다가 그리스도 안에서의 무조건적 선택을 하셨다라고 이제 덧붙여 이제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무조건적 선택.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어불성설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창세 전에 구원받을 자를 택하셨는데 그리스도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그리스도가 사실 필요 없습니다. 예? 하지만 성경에는 분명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속자, 대속자로 함께 나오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집어넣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의 교리대로 하면 그들의 교리는 거의 뭐 철학이에요. 철학입니다. 이건 뭐 시, 우리가 신앙이 아니에요. 철학입니다. 철학. 그래서 그러한 이제 정말 그리스도를 갖다 붙여놓는 거예요. 철학은 이미 다 자기들은 그리스도도 필요 없는 거예요. 얼마나 그리스도를 모욕하는 겁니까만. 근데 안 붙일 수가 없죠. 말씀에 나오니까. 자, 그래서 그러니 이 그리스도가 대속의 죽음을 죽긴 죽었는데 제한적으로 선택받은 사람만을 위해서 죽었다는 주장을 안 할 수가 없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죠.
자꾸 꼬여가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이를 이제 주장하면서 또 선택받은 사람만을 위해서. 그래서 오늘 구절이 그에 대한 뒷받침하기 아주 좋은 구절이 되는 것이고요. 하지만 그 주장과 교리가 얼마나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까지 무시하며 먹칠하는 것인지 그들은 성경의 다른 모든 부분에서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데도 그렇게 몰지각한 주장을 이어가는 것이고 오늘 본문에서도 사실 좀 이따 보여지게 되죠. 그런 사실들이. 자, 그래서 만약에 제한된 사람만을 위해 죽으셨다면 만왕의 왕, 왕 만주의 주가 될 수 없습니다. 아니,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실 때, 창조를 하실 때 어떤 선택된 사람들만 창조하신 겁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럼 구원을 또 어떤 제한된, 맞지가 않죠? 창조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구원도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기회를 주시는 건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너무 자, 당연한 것이고 말씀에서는 너무너무 분명히 나와 있는데 그와 같이 벌써 처음부터 예정론을 어긋나게 주장하다 보니까 점점 어긋나게 점점 꼬여가는 주장을 자꾸 자꾸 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정론 그 오 대 교리는 보면 볼수록 하나하나가 맞는 게 아무것도 없고 너무너무 어처구니 없는 억지 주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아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또 이제 그들이 말하기를요. 칼빈은 하나님이 만인을 평등하게 부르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고정된 법칙을 만드심으로 이 스스로를 속박하지 아니하신다고 하였다라고 하면서요. 네? 평등한 것을 하나님은 굳이 하실 필요 없다 이런 얘기예요. 쉽게 말해서. 왜 하나님께서 평등해야 되는데 거기에 속박될 필요가 뭐가 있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러한, 그러한 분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으로 믿겠습니까? 공평하시지 않고 정의롭고 공의롭지 않으신 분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으로 믿으며, 그렇지 않으면 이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질서 있게 조화 있게 공의롭게 유지되고 있겠습니까? 근데 그런 주장을 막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말도 되지 않는 말을 말이라고 자꾸 자꾸 내뱉고 있는 겁니다. 너무너무 어처구니 없어요. 어쨌든 그러면서요, 또 그 예로서 바울이, 이제 바울이 선교할 때 아시아에서 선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시고 마게도냐, 이제 유럽 쪽이죠, 유럽 쪽 마게도냐로 데려가신 분은, 하나님은 이 보배를, 이 보배가 뭐 복음이겠죠. 이 보배를 기뻐하시는 자에게 나누어 주실 권리가 당신에게, 자신에게 있음을 선언하고 계신다라고 그 예를 든 겁니다. 예? 다 마게도냐로 복음을 유럽으로 먼저 전하게 하신 것을 기뻐하시는 자에게, 다 당신께서 기뻐하시는 자에게 나눠주기 위해서 이렇게 예정하고 선택하고 뭐, 뭐 불평등하더라도 그렇게 하셨다, 뭐 이런 예로 든 겁니다만은, 이 말은 일단 마치 아무 말이나 고상하게 던지면 다인 것처럼 하며 하나님은 불평등해도 하등의 문제가 될 것이 없다는 말을 한 것인데, 이는 그 거룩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전제군주나 폭군 취급을 결국 하고 있는, 나중에 엄청난 심판받을 짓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자기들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고요. 거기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마게도냐를 비롯한 유럽 쪽으로 먼저 가게 하신 것은 그것이 그들만을 기뻐하셔서 그들에게만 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러신 것은 아니신 것이었죠. 당시 유럽이 이제 그리스죠. 마게도냐는 이제 그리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스, 그다음 로마 이렇게 쪽인데요. 유럽이 이 선교의 확장성에 있어서 준비가 잘 갖추어져 있었기에 그때부터 나온 얘기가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이제 잘 갖춰져 있고 여러 가지. 그래서 선교의 계획상 그렇게 하신 것이죠. 하시, 가시고 그래서 결국 나중에 복음이 그들로부터 더 서쪽으로 가서 미국을 거쳐서 결국 우리에게까지 이제 오게 되었고, 또 지금도 다시 복음이 이제 또 저 서쪽 또 중동으로 해서 또 유럽 쪽을 향해 또 계속 퍼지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 한 바퀴 돌고 이렇게. 예? 그래서 그들만을 뭐, 뭐 전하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근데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그걸 예로 드는 거예요. 지금 봐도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자, 그래서 그런 말들은 그 예정론 주장에 조금 비슷해 보일 만한, 아주 보-, 비슷해 보일 만한 아무 말이나 고상한 형태로, 그들은 항상 특징이 그거예요. 아주 고상한 형태로 어떤 학자가 얘기하듯이, 어떤 참 어쩌면 유식한 사람이 얘기하듯이 꼭 말을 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막 던지면 그 자신들의 근거, 그러한 예정론의 근거로서 괜찮을 줄 알고 그렇게 전혀 근거도 되지 않는 말들을 내뱉고 보는 그들의 큰 특징 중 하나를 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근거가 될 만한 게 없으니까 막 아무거나 고상한 형태로 포장해서 막 내뱉는 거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에, 말씀도 모르고 그거 믿고 싶은 사람들은 거기에 확 넘어가는 겁니다. 그 분위기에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자, 다음 이제 두 번째로 그럼 오늘 본문을 바르게 해석하면서 이 구절들이 결국